같이 진행이 되는지 물어봤는데 그거는 나중에 따로 또 알아보고 말씀해 주신다고 하네요. 대리 세팅이요? 어떻게요? 뭐 악세 같은 거 말씀하시는 거예요? 천삼백사십 레벨. 현재 뭐야? 뭐야 뭐야 각인이 왜 이래요?
와우.
어허, 그렇군. 아, 대헌과 스카우터. 뭘 좀 아시는 분이네. 뉴비인 것 같은데 각인 효과, 각인소. 와, 각인도 없네. 이게 어떻게 이럴 수가 있죠? 각인에 대해서 존재를 모르시는 것 같아요. 근데 아바타는 사주면서 이 펫 같은 건 또 사주면서 각인소 이런 건 전혀 신경을 안 쓰는 우리 뉴비. 이거 만약에 이러, 이렇게 가잖아요. 그러면은 엥? 약자무시 각성 뭐야? 공감 반감 뭐야 이거? 이 정도면은 그치, 입 말 꺼내는 것도 포기해. 그냥 보자마자 의욕이 꺾여요. 딱 보고 있어요. 아유, 끈가끈가님, 아유, 백 개 감사합니다. 아이, 그 욕하는 건 아니에요. 그 끈가끈가님 진짜 어, 진짜 욕하는 건 아니고 그냥 그럴 거다. 오히려 괜찮, 오히려 좋다는 거예요. 어정쩡하게 맞추는 것보다 이렇게 하, 아예 안 맞추는. 천사백사십 찍을 동안 뭐 하셨어요? 음, 진짜 강화만 하신 건가? 다 사서 한 거야? <laughs> 하, 이게 어디부터 일단은 보자. 이 혈석도 없을 거고.
A few moments later.
<gasps> 야, 각인 속담만 해도 육천 골드인데? 야, 님들 뉴비들 시작하려면 육천 골드 받고 시작해야 돼. <laughs> 심연의 파편으로 악세 뽑는 게 낫지 않을까요? 맞지? 어, 내가 생각해도 그런 것 같아. 제압, 인내, 숙련, 쓰레기. 그냥 이렇게 그치? 노답 삼형제, 재인숙 절대 먹으면 안 돼요. 예, 나오는 순간 그거 다 갈아버려 그냥. 저녁세. 어, 이거는 되게 착실하게 잘 하셨네. 사실 특보자까지 내가 바라진 않아. 목걸이. 목걸이 이거 준다고 맡기지 마시고 지금 레벨에는 전설악세 끼는 것보다는 특성이랑 각인 맞추는, 맞춰서 끼는 게 더 좋기 때문에 일단 이거 버리고 차라리 특성에 맞는 악세를 끼자고. 악세를 심파로 한번 뽑아볼까? 쓸만한 거 나오면 그냥 어, 이거 낄까? 아, 품질이 하필 일짜리가 나오냐 근데. 돌멩이, 강화방패, 불 이런 거 놔두지 마세요. 이거 버리세요. 이게 그 죄송하지만은 돌멩이가 좀 자기 잘 된 것 같죠. 하지만은 전혀 쓸모없는 옵션들 이런 건 다 쓰레기, 쓰레기니까 그냥 가차없이 버려, 버리는 걸 추-, 추천합니다.
이 우리는 너무 당연 원한 끼고 뭐 하면 되는 거 아니야? 각인서 당연히 원한 끼고 뭐 중갑 끼고 하면 되지 뭐. 하는데 이런, 이런 분들은 그런 개념이 없어요. 어, 뭐야, 약자를 무시한대. 뭔가 좀 좋은 각인 같아. 각성. <gasps> 각성되는 건가? 내가 각성할 수 있는 건가? 각성 각인 껴. 뭐 이름만 보고 낄 수도 있다는 거. 이거 뉴비는 진짜 생각보다 모르는 게 엄청 많습니다. 그래서 내가 뉴비들 가르치면은 도대체 뭐부터 가르쳐야 될지 감이 안 오더라.
끈까끈까님 백 개 감사합니다.
아, 끈가님 백 개 감사합니다. 절대 그 끈가님 뭐라는 게 아니라, 그러니까 우리 뉴비들 이해 좀 어느 정도 좀 이 정도로 모르는 뉴비도 있으니까 이해를 해주는 게 좋다라는 거죠. 나가요. 각인을 이제 두 개 박을 수 있으니까 두 개를 박으면 짜잔! 와! 여기서 이 정도만 맞춰도 못 갈 레이드는 없어요. 여기서 더 올리면 좋을 게 뭐냐면 특화를 조금 더 올리는 게 좋아요. 치명을 조금 낮추고 특화를 훨씬 더. 아직 도전 레이드도 안 가셨는데 도전 레이드 이제 떳떳하게 가시면 돼요. 낙원의 문도 안 가셨어. 낙원의 와, 아니 그 제 본주님 한 게 뭐예요? 다 실패했다고 여러 번 가는데? 실패하고 혹시 사람들이 뭐라 안 하던가요? 아이, 부모님은 안 되지. 그치. 아, 어쩔 수 없지. 그럼 모험에서 보자. 아, 돈 쓰는 거밖에 할 줄 모르네 이분. 저기 본주님, 님 돈 쓰는 거밖에 할 줄 모르죠? 물론 근데 내실은 근데 아, 물론 취향이긴 해. 근데 모험에서를 하면은 그 뿌듯함도 느낄 수 있고요. 또 도움이 되는 스킬 포인트라던가 이런 것도 줄 수, 받을 수 있습니다. 저희 youtube에서 죠니월드 스킬 포인트 치면은 친절하게 다 나와 있습니다. 그거 보면서 같이 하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. 모험 퀘스트도 다 안 미셨네. 한 게 뭐야 도대체. 아, 바쁘니까 온 지 이 일 됐어요. 그치. 이제 천천히 하시면 돼요. 즐길 게 긍정적으로 생각하면은 아직 아, 즐길 게 많아요. 즐길 게. 아, 이런 거 호감도작도 많이 남아있고요. 아직 할 게 많네. 아유, 좋을 때다. 야, 선마음도 모을 것도 많고 오르페우스별도 없고 거심도 없고 있는 게 없고 목호구 칠십칠 개. 이런 것도 좀 즐기시고 태만의 바다, 카라코사 이런 거 지금 가시면 지금 레벨로는 다 씹어 먹어요. 내가 이거 오레아 노말, 아이라이돈 노말 가면 이제 프라바사 노말도 갈 수 있다는 거예요. 가셔서 이제 골드도 벌고 또 재밌어요. 저게 진짜 재밌기도 합니다. 아, 이런 거, 아, 길드 연구 이게 없어가지고 이용을 못하네 이거. 혈석 상점은.
아, 길드 어제 해체했어요. 쫓아냈다고요? <laughs> 빨리 그 혈석 길드 들어가셔서 혈석 저기 재료 같은 것도 얻을 수 있으니까 바쁘니까 입장권. 실링 수급은 큐브. 큐브가 제일 많이 주고 또 에포나로도 실링을 얻을 수 있긴 해요. 모험섬. 이번 모험섬 쿵덕쿵 가면 또 실링 한 좀 주고 칠만 실링 주지 않나 이거? 여기 고립된 영원의 섬이라고 있거든요. 여기, 여기에서 던전 호감 도작해서 입장권 얻어가지고 또 이렇게 하시면 되고, 이번 이벤트를 좀 즐겨야 돼요. 짝수 시간마다 또 가셔가지고 여기 봐봐, 재료들 많이 주잖아요. 이거 레이드 꼬박꼬박 가셔서 질풍룬도 먹으셔야 되고, 아직 진짜 갈 길이 멀다. 룸 보니까 룸 보니까 이거 진짜 아이, 어떡하냐. 할 게 되게 많다, 그치? 할 게 너무 많아서 좀 막막하죠. 차근차근 해나가시길 바랍니다. 네, 열심히 크시길 바라고 다음에 또 도움이 필요하시다면은 언제든지 맡겨주세요. 감사합니다.